자, 안녕하세요. 오늘 용어사전 17강. 여러분들 계속 꾸준히 보시면서 정리하고, 아무래도 기본 이론을 이제 들으시다가 서로 이제 연결해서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찍는 시간이 작업하다가 집에 와서 늦게 와서 밥 먹고 하면 이제 새벽 시간이 돼요. 약간 이게 좀 지쳐 있는 모습일 수도 있고, 좀 힘내서 한다고 하는데 이제 초췌해요, 약간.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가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올린다고 해서 그냥 마냥 이렇게 물론 이제 인터넷 떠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이거를 흡수하지 않으면 한꺼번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를 한꺼번에 할 거였으면 저도 두 달 코스로 해가지고 확 돌려버리죠. 그러면 거기서 빠지는 것도 있고 대충 지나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하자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부분의 진도면이나 이런 면에서는 계속 이제 최대한 좀 맞추려고 하긴 하겠지만 약간 이 길다 보면은 좀 이렇게 지루해질 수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용어사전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꾸준하게 올라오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까지는 다 봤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순서대로 또 원위치해서 32페이지, 곤잘레스, 곤살레스, 그래서 훌리오 곤잘레스라고 하죠. 시험 문제도 나왔어요. 물론 관점은 좀 다르게 제시돼 있지만 그것을 이제 그래도 이제 내내 이제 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보시면 스페인 출신 조각가고요. 1920년대에서 30년대 개념을 잡고 있습니다. 형상적인 요소와 초현실주의적인 요소 이런 것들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초현실주의라는 것은 아무래도 나름대로의 어떤 추상적인 것이라든가 대상이 형상이 있는데 그것이 약간 변형돼서 초현실주의적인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구성주의적인 요소들, 구축적 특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 구축적이다. 이건 글씨가 조금 좀 바뀌었습니다. 네, 구축적. 우선은 왜 글씨가 이렇게 써지지?
이걸로 써있네요. 구축적. 철조가 등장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는 좀 아셔야 될 것이 뭐냐면, 철조가 등장하고 나서 기존의 전통적인 조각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죠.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이제 벗어났는가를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 재료적인 측면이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가장 큰 건데, 양감 위주의 그런 어떤 점유 공간을 차지하는 어떤 조각 형태에서 면제와 선재로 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깎거나 붙이거나, 깎거나 붙이거나, 그래서 양감 위주의 어떤 조각의 방식은 결국 조각의 형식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그 부분이 절단하고 용접하고 휘고 구축적으로 쌓는 방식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구축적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성주의적인 요소들을 이제 결합, 그래서 금속 조형물 등이 20세기 후반의 발전에 특히 철조 조각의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런 작품들, 곤잘레스 작품 많이 보셔서 알 거예요. 그래서 일생 및 주요 작품. 곤잘레스는 아버지의 금세공 작업장에서 금속 작업을 이제는 배웠고요. 이게 배웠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회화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거기서 선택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1900년부터 파리에서 작업을 했는데, 특히 피카소, 우리가 이제 피카소의 이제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피카소가 서로 사실은 영향 관계도 있지만, 서로 교류, 그러니까 교류하면서 어느 책에서 피카소의 제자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어쨌든 좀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친구를 맺고 가까이 교류를 했고, 그러면서 그는 단단하면서도 구부릴 수 있는 철의 속성을 이용하는 방법을 터득해서 선형적인 조각을 제작했다. 그래서 그 공간 드로잉, 그래서 공간 드로잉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공간 드로잉이라는 그 자체가 우리가 이제는 그 허버트 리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우리가 보통 철조 자체가 모빌도 이제 그런 형식에 들어갔고, 철조하는 애들이 처음에 뭘 했냐면은 철사를 구부려서 나타나는 형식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재가 많이 등장하고 그다음 면제도 등장하고 하다 보니까 이 공간 속에 뭔가 회화적 작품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공간에 드로잉하기 위해서 공간 속 드로잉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표현한 제작 방법을 통해서 그 형태를 더 이상 덩어리로서의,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더 이상의 덩어리로서의 부피를 통해서가 아니라 선형적 뚫려있는 조각, 서로 이제 선형적이라는 건 서로 이제 서로 교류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뚫려있는 조각을 통해서 공간을 작품속으로 도입하는 조형 원리를 계속 발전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발전시켜놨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잠깐만요. 이게 프로그램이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더 안 좋아졌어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제가 이게 지금 펜을 써야 되는데 화면상에 있는 펜으로 좀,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기존의 조각이 이제는 양감, 기존 조각이 이제 양감이라고 했을 때 철조는 선재, 그 다음에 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크게 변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감 위주에서 선재 면제로 바뀌다 보니까 어떻게 방식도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것이, 여기서 큰 것이 뭐냐? 재료였다는 거야. 재료의 변화. 재료의 변화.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따 끌었다가 프로그램 좀 바꿔서 써봐야 되는 거예요. 이건 글씨가 잘 써야 돼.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그런 거죠. 자, 어쨌든 요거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공간 드로잉이라는 얘기, 공간 속의 드로잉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설조가 등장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히 공간 자체도 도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선재 면제로 갔을 때 가장 큰 거는 뭐냐면 측정 가능하다는 겁니다. 원래 양감 위주로 있을 때는 측정 대상의 어떤 그 윤곽으로 일어난 볼륨감 위주로 봤기 때문에 측정 가능한 대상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것은 실내 내부의 공간과 그 뒤에 있는 공간, 그 다음에 그 공간을 나눈 면제 이런 걸로 인해서 측정 가능한 대상이 됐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부분적으로 대상을 분해해서 재구성하는 입체파의 어떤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조각을 통해서 공간의 작품 속에 도입한 조형을 계속 발전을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비전통적인 재료, 그죠? 처리니까 용접과 같은 현대적 기술을 사용으로 이제까지 그 조각의 전통적 제작 방식과 닫힌 덩어리로서의 조각의 이해를 넘어 조각의 가능성을 확장시켰다. 그래서 조각에 대한 영역의 어떤 확장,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는 이제 33페이지로 가면은요, 누가 나오냐면 또 곤잘레스가 나오죠. 근데 이제 펠릭스 토레스 곤잘레스라고 합니다. 토레스, 우리가 이제 교과서 할 때 봤어요. 교과서 할 때. 이 사람 작품을 먼저 좀 볼게요. 아니, 얘다. 토레스 곤잘레스. 이거 보셨죠? 요 작품. 이 작품이 이제 사탕이나 뭐 이런 것을 포장해가지고 여기다 쌓아놓으면, 관람객이 그것을 이제 가져가서 먹거나 이런단 말이죠. 거기에 대한 변화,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한 거란 말이죠. 보시면은 작품 이름 대부분이 무제인데, 작가는 그 작품의 제목을 달지 않는 대신 의도에 따라 작품을 구성, 존식, 변경하고 이를 의미하는 부제들을 붙이면서 하나의 시리즈로 얘기하는데, 비어있는 그 제목 자리에 다른 이름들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로 그 작업은 많은 그 경우 그 관람객들의 참여를 통해서 완성하는 걸 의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참여적인 요소가 들어갑니다. 참여적인 요소.
그래서 관객들의 참여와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완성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완성. 그러니까 관객에 의해서 결과론적으로 이제 내용이 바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은박 셀로판지로 싼 사탕이나 그다음 빨간, 하얀, 파란색의 셀로판지로 싼 사탕을 미술관 한쪽에 쌓아놓고 그런 이제 작품이 유명한데 관람객들은 이를 먹거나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1990년대에 제작한 그 무제는 작가 자신과 동성연인 레이콕이 건강했을 때의 몸무게를 더한 136kg짜리 작품인데, 로스가 에이즈로 사망한 해인 1991년에 제작한 무제는 로스의 사망 전 몸무게였던 50kg에 달하는 양의 사탕을 쌓아 올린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뭐 이런 작품도 있고 이런 작품도 있고, 그죠? 이렇게 하나하나 싸가지고 이제 무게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는 뭐 이런 작품도 있잖아요. 이런 작품은 이제 그 애인과의 흔적들을 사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전광판이라든가 이런 어떤 광고 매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시를 하기도 합니다. 동성애자예요. 동성애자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사망을 한 거죠. 근데 굉장히 그리워하면서 뭐 애틋한 뭐 그런 이야기로 뭐 주로 이제 줄거리가 나오는데, 어쨌든 이 사람의 작품의 특성을 알고 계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도판 참고하시고요. 도판 이렇게 참고하시면 이 사람에 대해서 나름대로 교과서에 자주 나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쿠바 출신 미국의 미술가고요. 죽음, 소멸, 그다음에 일시성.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사탕을 놓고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것을 사람들이 가져가서 먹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그 연인이었던 사람의 죽음과 소멸, 그다음에 일시성 이런 것들이 주제로 설치 작업을 시도한 대표적인 개념미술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구나 시계를 이용하거나 종이, 사탕 등 전시 그 공간에 쌓아두고, 아까 봤죠. 쌓아두고 관람객에게 전시 중 하나씩 가져가 결국 오브제가 사라지는 것을 전시 개념으로 보이죠. 또 사적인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요소를 공적인 공간에 디스플레이하는 방식도 취하는데, 아까 그 침대 그 우리 흔적들을 찍어서 사적인 공간을 공적인 공간에 디스플레이하는 방식을 취한다. 이제 그 뜻이죠. 전시 과정에서 작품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 자체가 작업의 주요 요소예요. 그걸 한번 체크해 놓으시죠. 이게 이제 주요 요소래요.
마지막에 물질, 그래서 미술작품 모두 사라지지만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전달되는 게 다시 재생산되는 일종의 기념비의 작업이다. 자기 이제 연인에 대한 기념비. 그래서 그 작업은 에이즈 환자였던 작가의 경험이 반영된 것이고 프로세스 아트의 범주에도 들어가요. 왜냐하면 그 과정적인 요소가 이제 그 관람자가 그것을 이제 과정을 이제 이뤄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딱 어느 양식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그래서 프로세스 개념 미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일생은 보실 필요 없고요. 예, 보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요. 제가 좀 끌었다가 프로그램 좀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건 뭐 이렇게 짝짝 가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안 가네. 예. 잠깐만 쉬었다가 합니다.